여러분, 오늘 아침 출근길에 마신 오천 원짜리 커피, 점심때 먹은 칠천 원짜리 국밥, 평소랑 똑같은 가격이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틀렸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환율이라는 이름의 투명한 세금을 삼십 퍼센트 넘게 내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통장에서 한 달 만에 이십육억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약 삼조 오천억 원입니다. 이 돈이 어디로 갔을까요? 하늘로 솟았을까요? 아닙니다. 환율 천오백 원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막아보겠다고 정부가 바다에 쏟아부은 돈입니다. 결과는요? 파도는커녕 물결 하나 바꾸지 못했습니다. 진짜 무서운 사실을 말씀드릴까요? 여러분이 통장에 넣어둔 일억 원, 환율이 천백 원에서 천오백 원이 되는 순간 가만히 앉아서 그 가치가 칠천만 원으로 쪼그라든 겁니다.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여러분의 노동 가치는 이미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팔리고 있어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지금 정부의 방패라고 불리는 외환보유액에 구멍이 났다는 소식입니다. 십이월 한 달 감소폭이 이십팔 년 만에 최대라는 뉴스를 보며 아, 경제가 어렵구나 하고 넘기셨다면 여러분은 지금 침몰하는 배에 위에서 영화를 보고 계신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순히 환율이 올랐다는 뉴스가 아닙니다. 왜 여러분의 월급은 제자리인데 물가는 미친 듯이 오르는지, 왜 정부는 금리를 못 내려서 여러분의 대출 이자를 옥죄고 있는지 그 거대한 흐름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파헤쳐 드릴 겁니다. 오늘 이 긴 이야기는 여러분의 경제적 운명을 바꿀 아주 중요한 여정이 될 겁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지금 뉴스나 커뮤니티 댓글 보면 정말 아니란 소리가 많아요. 수출 잘 되니까 괜찮다. 외환보유액 사천억 달러면 든든하다. 이런 말 믿고 계신 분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세 가지를 확실히 약속드립니다. 첫째, 정부가 절대 말해주지 않는 외환보유액의 진짜 가용 금액을 공개하겠습니다. 둘째, 우리 수출 기업들이 왜 나라 경제의 구원자가 아니라 달러 유출의 주범이 되었는지 그 역설을 설명하겠습니다. 셋째, 고환율과 고금리라는 이 잔인한 톱니바퀴 사이에서 여러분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행동 강령을 제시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재산을 지킬 마지막 골든타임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지금 당장 우리 금고에서 빠져나간 그 이십육억 달러의 행방부터 추적해보죠. 우리가 흔히 외환보유액이라고 하면 한국은행 금고의 달러 다발이 산처럼 쌓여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든 문 열고 꺼내 쓸 수 있는 현찰 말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외환보유액의 대부분은 미국 국채나 기타 통화자산에 묶여 있어요. 쉽게 비유하자면 여러분의 전 재산이 십억인데 그중 구억은 삼십 년 뒤에나 팔 수 있는 땅이고 당장 손에 쥘 수 있는 현금은 천만 원뿐인 상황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전세금 올려달라고 주인이 들이닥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바로 외환위기의 본질입니다. 이십육억 달러가 줄어들었다는 건 우리가 가진 그나마 얼마 안 되는 현찰이 말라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많은 분이 착각하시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삼성이나 현대차 같은 기업들이 달러를 벌어오니까 안전하지 않느냐는 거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기업이 번 달러는 기업의 자산이지 국가의 자산이 아닙니다. 환율이 오를 것 같으면 오히려 기업들은 번 달러를 원화로 바꾸지 않고 자기들 달러 통장에 꽉 쥐고 버팁니다. 이걸 달러 사재기라고 하죠. 결국 시장에는 달러가 안 돌고 한국은행은 환율을 막기 위해 자기 금고에 있는 달러만 계속 헐어서 써야 하는 겁니다. 수출은 잘 되는데 나라 금고는 비어가는 풍요 속에 빈곤이 발생하는 이유입니다.
실제로 작년 십이월 외환 딜링룸은 전쟁터였습니다. 환율이 천오백 원을 향해 미친 듯이 달리기 시작하자 한국은행은 이른바 도시락 폭탄이라고 부르는 대규모 달러 매도 물량을 던졌습니다. 당시 현장에 있던 딜러의 말을 빌리면 예전에는 일억 달러만 던져도 시장이 멈칫했는데 그날은 오억 달러를 순식간에 던져도 시장이 비웃듯 더 사들였다고 합니다. 외국인들은 물론이고 국내 수입업체들까지 공포에 질려 있었던 거죠. 이십육억 달러라는 숫자는 이런 필사적이지만 허망한 사투의 결과물입니다. 이제 뉴스를 볼 때 총액에 속지 마세요. 당장 꺼내 쓸 수 있는 예치금 비중이 줄어들고 있다면 한국은행의 방어 능력이 한계에 다다랐다는 아주 무서운 신호입니다. 정부는 왜 이렇게 달러를 쏟아부으면서도 환율을 못 잡는 걸까요? 사실은 우리가 모르는 달러 유출의 블랙홀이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원유와 천연가스 같은 에너지를 백 퍼센트 수입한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나라가 멈추지 않으려면 환율이 이천 원이 되어도 무조건 사와야 하는 생존 비용입니다. 문제는 이 모든 결제가 오직 달러로만 이루어진다는 거죠. 환율이 천오백 원이 되면 예전보다 삼십 퍼센트 넘는 돈을 더 줘야 똑같은 양의 기름을 뗄 수 있습니다. 정부가 환율을 방어하려고 시장에 달러를 풀면 한전이나 가스공사 같은 공기업들이 그 달러를 순식간에 다 빨아들여 결제 대금으로 보내버립니다. 결국 밑빠진 독에 물 붓기인 셈이죠. 여기에 더해 우리 기업들의 대미 투자가 치명적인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업들이 미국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한다는 뉴스 보며 뿌듯하셨죠? 하지만 경제 지표로 보면 이건 자본의 대탈출입니다. 한국에 지어야 할 공장을 미국에 짓는다는 건 한국에서 돌아야 할 달러가 미국으로 영경 떠나버린다는 소리예요. 기업 입장에서는 미국의 보조금을 받기 위한 생존 전략이지만 그 과정에서 대규모 달러 환전이 일어나 환율이 폭등합니다. 기업은 미국에서 박수받고 상을 받는데 한국의 서민들은 치솟은 물가 때문에 점심값 걱정을 해야 하는 성장의 역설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밖으로 새는 돈도 문제지만 안에서 우리 뒤통수를 치는 세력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노후를 책임진다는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은 운용자산이 천조 원에 육박하는 외환시장의 거대한 고래입니다. 수익률을 위해 미국 주식을 사들이려면 엄청난 달러가 필요하죠. 한국은행이 환율을 잡으려고 달러를 풀면 국민연금이 반대편에서 그 달러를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입니다. 오죽하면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환율 불안의 주범이라며 국민연금을 공개 저격했겠습니까? 오른쪽 주머니 채워주려고 왼쪽 주머니를 터는 상황이 매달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내부 갈등과 달러 부족 사태 때문에 한국은행은 지금 금리라는 마지막 칼을 휘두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안 좋으니 금리 좀 내려달라는 비명이 사방에서 터지지만 중앙은행은 단호합니다. 당분간 금리 인하는 꿈도 꾸지 말라는 거죠. 미국 금리는 오 퍼센트대인데 우리가 금리를 낮추면 한국에 있던 달러들은 이자 많이 주는 미국으로 더 빠르게 도망갈 겁니다. 그러면 환율은 천육백 원을 넘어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환율이 오르면 물가가 폭등하고 결국 서민들은 더 가난해집니다. 정부는 지금 가계부채 폭탄과 내수 침체를 알면서도 나라 전체의 부도를 막기 위해 여러분의 대출 이자를 희생시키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더 깊은 본질을 봐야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를 기억하시나요?
그때는 우리가 정말 돈이 없어서 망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돈의 맥박이 멈춘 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경제학에서는 이를 유동성 함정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지금 한국 상황은 달러의 질식 상태에 가깝습니다. 전 세계가 달러라는 산소를 마시며 경제 활동을 하는데 한국이라는 환자는 지금 산소호흡기 줄이 꼬여버린 겁니다. 그 줄을 꼬이게 만든 건 미국의 금리 인상이라는 외부 충격도 있지만 우리 내부의 허약한 체질이 더 큽니다. 우리가 그동안 한강의 기적을 일구며 믿어왔던 수출 주도형 모델이 이제는 오히려 우리의 목을 죄는 밧줄이 되고 있습니다. 반도체가 잘 팔리면 뭐 합니까? 그 반도체를 만드는 장비와 원재료를 사오기 위해 더 많은 달러를 내줘야 하는데요. 게다가 이제는 중국조차 우리 물건을 사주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중간재를 팔아 달러를 벌어왔지만 이제 중국은 스스로 그 물건들을 만들어낼 뿐만 아니라 우리보다 더 싸게 전 세계에 뿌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달러벌이 수단이 사라지고 있는데 써야 할 달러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이 기괴한 불균형. 이것이 지금 환율 천오백 원 시대의 진짜 얼굴입니다. 많은 전문가가 말합니다. 한국의 기초 체력은 튼튼하다고요. 하지만 체력이 아무리 좋아도 피가 돌지 않으면 죽습니다. 경제에서 피는 곧 통화의 가치입니다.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국내에 투자하려던 외국인들이 가장 먼저 짐을 쌉니다. 그들이 주식시장에서 수조 원을 빼서 달러로 바꿀 때마다 환율은 또 한 번 요동칩니다. 개미 투자자들이 삼성전자가 왜 이렇게 안 오르냐고 한탄할 때 사실 그 이면에는 환율 공포에 질린 외국인들의 거대한 매도 행렬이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정부는 정말 몰라서 이러는 걸까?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비관적인 시나리오를 마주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정부가 수출 기업들을 위해 고환율을 사실상 방치하고 있다는 시나리오입니다. 환율이 높아야 수출액 숫자가 잘 나오고 대외 신용도가 유지되니까요. 서민의 가계부를 희생해서 국가의 성적표를 지키려는 잔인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더 무섭습니다. 정부가 막고 싶어도 막을 힘이 없는 통제 불능 상태라는 가설이죠. 이미 늑대 같은 헤지펀드들은 한국의 약점을 눈치챘습니다. 한국은 가계부채 때문에 금리를 못 올린다. 그러니 원화를 팔아치우자고 달려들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이냐면 전 세계 투기 자본들이 한국을 일종의 에이티엠기로 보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환율을 방어하기 위해 달러를 풀 때 그 달러를 받아먹으며 원화 가치를 더 떨어뜨리면 앉아서 수천억 원을 벌 수 있다는 사실을요. 이것을 공매도 공격의 통화 버전이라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우리가 필사적으로 댐을 쌓고 있는데 저들은 그 댐 밑에 구멍을 뚫고 쏟아지는 물을 자기들 양동이에 담고 있는 격입니다. 그 양동이에 담긴 물이 바로 여러분의 피땀 어린 세금이고 외환 보유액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인구 구조입니다. 갑자기 웬 인구 얘기냐고요? 환율과 인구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일본의 엔저 현상을 보세요. 일본이 금리를 못 올리는 이유 중 하나는 엄청난 국가 부채 때문이기도 하지만 젊은 층이 사라진 사회에서 금리를 올렸을 때 닥칠 경제적 충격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똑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든다는 건 미래에 달러를 벌어올 일꾼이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외국 투자자들의 눈에 비친 한국은 이미 성장이 멈춘 노인 국가입니다. 노인 국가의 화폐를 누가 비싼 값에 사주겠습니까? 지금의 고환율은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대한민국이라는 브랜드 가치가 하락하고 있다는 시장의 냉혹한 평가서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봅시다. 마트 가보셨나요? 분명 가격표는 그대로인데 내용물이 줄어든 슈링크플레이션이나 재료의 질을 낮춘 스킨플레이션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환율 때문에 오른 원가 부담을 소비자에게 교묘하게 전가하고 있는 거죠. 정부는 물가를 잡겠다고 기업들을 압박하지만 환율이라는 근본적인 구멍을 막지 못하는 한 이건 아랫돌 빼서 윗돌 괴는 격입니다. 여러분의 장바구니가 가벼워지는 진짜 이유는 마트 사장님의 욕심 때문이 아니라 저 멀리 뉴욕 외환시장에서 결정되는 달러의 위력 때문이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는 디지털 달러의 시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원화라는 하나의 바구니에만 담지 않는 겁니다. 달러를 사는 건 투자가 아니라 보험입니다. 환율이 천육백 원, 천칠백 원이 되는 재앙이 왔을 때 여러분을 구해줄 유일한 자산은 오직 달러뿐입니다. 단순히 달러를 사두는 걸 넘어 매달 달러 배당금이 꽂히는 시스템을 만드세요. 환율이 오를수록 여러분의 월급 외 수입이 커지는 구조를 만드셔야 합니다. 또한 금과 같은 실물 자산에도 주목하십시오. 종이 화폐 가치가 흔들릴 때 최후의 승자는 늘 금이었습니다. 금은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가치가 영 원이 된 적이 없는 유일한 자산입니다. 원화 가치가 휴지 조각이 되어도 금은 전 세계 어디서든 달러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공격적인 투자보다 부채를 줄이는 수비가 훨씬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 줍니다. 고금리는 생각보다 오래 갈 겁니다. 변동금리 대출은 고정금리로 갈아타거나 여유가 있을 때마다 원금을 갚으세요. 대출 이자로 나가는 돈을 아끼는 것이 연 오 퍼센트 수익률을 내는 재테크보다 훨씬 빠르고 확실합니다. 여기서 더 구체적인 행동 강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해외 주식 비중을 늘리세요. 한국 주식에만 몰빵하는 것은 침몰하는 배의 가장 낮은 칸에 머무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환차익에 대한 세금을 공부하세요. 달러 예금이나 달러 알피 같은 상품은 환차익에 대해 비과세 혜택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정기적인 환전 습관을 기르세요. 환율이 조금이라도 떨어지는 날에는 기계적으로 일정 금액을 달러로 바꾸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cost average 효과를 극대화하는 안전한 방법입니다. 넷째, 여러분 자신의 몸값을 달러 가치로 환산해 보세요. 여러분의 기술이나 능력이 한국에서만 통하는 것인지 아니면 전 세계 어디서나 달러를 벌어들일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것인지 냉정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이제는 개인도 글로벌 경쟁력을 갖춰야 하는 시대입니다. 원화의 가치가 떨어질 때 여러분의 가치마저 함께 떨어지게 두지 마세요. 다섯째, 정보의 비대칭성을 극복해야 합니다. 한국 뉴스만 보지 마세요. 블룸버그, 로이터, 파이낸셜 타임스 같은 외신들이 한국 경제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아침 딱 세 가지만 확인하세요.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달러 인덱스, 그리고 외국인의 삼성전자 매도세입니다. 이 지표들이 여러분 지갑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외환보유액 급감은 우리 경제에 보내는 최후의 경고장입니다. 달러 유출은 구조적이고 고질적인 문제라 환율이 예전처럼 낮아지기는 당분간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위기는 준비된 자에게는 오히려 부의 지도를 완전히 바꿀 거대한 기회가 됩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려 원화를 던질 때 여러분은 냉정하게 자산의 방패를 세우고 기회를 엿보십시오. 구조를 아는 사람은 길을 잃지 않습니다. 냉정하게 지표를 확인하며 우리 함께 이 험난한 시기를 견디고 결국 승리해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외환보유액 급감은 우리 경제에 보내는 최후의 경고장입니다. 달러 유출은 구조적이고 고질적인 문제라 환율이 예전처럼 낮아지기는 당분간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위기는 준비된 자에게는 오히려 부의 지도를 완전히 바꿀 거대한 기회가 됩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려 원화를 던질 때 여러분은 냉정하게 자산의 방패를 세우고 기회를 엿보십시오. 구조를 아는 사람은 길을 잃지 않습니다. 냉정하게 지표를 확인하며 우리 함께 이 험난한 시기를 견디고 결국 승리해 봅시다.